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한국 남성들은 유별나게 정력에 관심이 많다, 뭐 이런 속설도 있고, 한국 남성들에게는 이 소녀경이라고 하는 이제 속설을 정력 강화의 표준으로 삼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교접은 하지만 사정하지 않는다. 접이불루라고 하는 이 네 글자 때문에 비뇨기과적인 문제를 많이 안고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중년 남성들은 아주 오랫동안 갱년기 이후에도 성생활을 지속하면서 성관계를 유지하면서 사정이 없는 성관계 이런 것들을 유지를 여러 번 하면 정기가 누설이 되지 않는다, 정력이 강화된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성관계를 하면서 여러 가지 2차적인 약물이나 건강 상황하고 연관해서 사정 기능이 떨어져서 사정 없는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 경우도 꽤 있죠. 하지만 자기가 템포를 조절해서 성관계를 유지하는 거는 관계가 없는데, 사정하는 순간에 이제 참기를 하게 되면 괄약근 수축과 함께 벌어지는 그 전립선 사정관 내 압력이 높아지는 심각한 전립선 배뇨장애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젊어서부터 중년 이후까지 계속 그런 사정 참기를 지속하게 되면 전립선 내 만성적인 염증 반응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런 사정관 내 염증 반응은 전립선 조직 내 악성 질환의 위험 요소가 된다는 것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립선 배뇨장애 증상만 나빠지지 사실 정력과는 무관한 거죠. 단지 그런 이제 감각 훈련 때문에 사정 시간이 지연된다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사정이 없는 성관계를 통해서 사정 시간이 늘어났다, 조절 능력이 생겼다, 자기가 정력이 세졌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비뇨기과에서 전문적인 진료를 받고 그런 습관 때문에 여러 가지 비뇨의학적인 후유증이 생긴 걸 알게 되면 조금 후회스러운 경우도 있죠. 이제 청소년기에는 처음 이제 중고등학교 때 자기 위로를 시작한 다음에 사정하는 거에 대한 이제 감각은 느낄 수가 있는데, 사정하는 그 오르가즘에 대한 그 느낌은 반복하고 싶은데 뒤처리가 이제 귀찮기도 하고 조금 이제 죄책감에 빠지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심하게 이제 압력을 주거나 참거나 사정하는 순간에 너무 이제 압력을 줘서 손상을 받고, 그것 때문에 이제 전립선염이 오거나 전립선 내 석회화가 오고 아주 심한 배뇨장애가 동반이 돼서 젊은 나이에 배뇨장애로 오는 분들 중에서 사정하는 그 습관 관련된 질환이 무척 많습니다. 특히 그 20대, 30대 때 처음에 이 콘돔을 사용을 하다가 가끔씩 질외 사정을 경험할 때 중간중간 심하게 참아서 전립선 내에 영향을 주는 경우, 아주 그 지나친 빈도의 성관계 때문에 회음부의 통증이라든지 하복부 통증, 전립선 통증 증후군이 생기는 분도 상당수가 있는데, 진료실에 와서는 이제 통증 얘기만 하지 그 사정 관련된 <laughs> 상담을 안 하다 보니까 아주 장기적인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30, 40대 기혼 남성들도 자기가 모르는 사이에 피임 방법을 이제 잘못 선택해서 너무 오랫동안 질외 사정 방법으로 해서 전립선 배뇨장애 증상을 가지고 사시는 분도 꽤 있어요. 최근에 그 제가 사정 참기와 그 전립선 석회화 관련된 여러 가지 비뇨기계 질환이 전립선 내 압력이 높아지는 경우, 소변 참기, 사정 참기, 반복된 그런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비뇨기계 증상을 말씀을 드렸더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댓글에 질문을 하세요. 누구나 다 이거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고, 우리 친구들 사이에선 당연히 하고 이런 사정을 좀 참는 것이 긍정적인 결과에 대한 이야기만 들어봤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그 정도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성적인 감각을 유지하면서 어느 정도 템포나 홀딩하는 방법을 터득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정 시간을 잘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될 수 있지만, 그 마지막 그 사정 단계에서 지나치게 이제 괄약근을 수축해서 사정을 참고 지나치게 소변을 참아서 생기는 여러 가지 전립선 배뇨장애 증상 환자들을 보면 몇 번의 그 고통의 원인을 인지하셨을 때 반복된 아주 심한 참는 과정만 피하셨으면 심한 그 후유증을 겪지 않았을 그런 경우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고 그 전립선 내 압력을 낮추는 그 약물 치료와 함께 따뜻하게 온욕하면서 그 케겔 운동하고 그 바이오 피드백 치료를 하시면 불편했었던 증상도 많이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국 남성들에서 지나친 그 사정 참기로 정력을 강화하려고 노력하는 분들의 비뇨의학적인 증상의 후유증에 대해서 오늘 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